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수근 본부장입니다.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 아스테라시스이고요. 지금 아스테라시스 관심 있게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선 오늘도 아스테라시스 중요한 브리핑을 준비를 했고요. 트레이딩뷰에서 차트 빠르게 넘어가 보시면 여기 아스테라시스는 제가 다른 거 볼 필요 없고 피보나치 되돌림 보는 게 가장 현명하다. 왜냐면 저점과 고점을 여기서 연결을 하고 이때부터 캔들이 새롭게 만들어진 거거든요. 보시면은 피보나치 되돌림에 대한 지지 반등이 꽤나 정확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기 382 되돌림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정말 정석적으로 236 되돌림 익절에도 9% 수익이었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0.5 되돌림에서 382 되돌림 6%, 그리고 628 되돌림 부근에서 또 0.5 되돌림 나아가서 이번에 382 되돌림에서도 매매가 마무리가 됐다면 약 14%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께서 아직 피보나치 되돌림을 쓰는 게 조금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오늘 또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피보나치 되돌림을 사용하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에는 정확한 지지 저항 구간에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린이 분들, 특히나 이제 막 차트 공부하고 타점을 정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세하게 타점이 나와야 이게 또 매매하기가 훨씬 쉬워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 저항 가격들을 기준으로도 제가 되돌림 잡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급할 필요 없다 말씀을 드리고, 저는 항상 영상에서 타점을 계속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여기서 매수해야 되냐, 여기서 익절해야 되냐 이런 질문을 굳이 안 남겨주셔도 됩니다. 영상만 잘 따라오시면 된다를 지금 설명드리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 신규 진입 타점은 이제 0.5 되돌림이 되겠죠. 왜? 0.5 되돌림에서 정확하게 돌파하고 지지받고 여기 382 되돌림 저항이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382 되돌림에서 저항이 나오면 어디까지 내려올 수 있느냐, 이것도 우리가 정석적으로 매매해야 되잖아요. 그 범위는 0.5 되돌림입니다. 13,240원 이 구간에서 지지 반등이 나오겠구나. 그러면 단기 타점은 여기서 잡으면 되겠네. 자, 정확한 타점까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급할 필요 없다 계속 말씀을 드리고, 우리 주주분들은 이제 내려오다 보니까 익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여기 내려왔을 때 저점에서 뭐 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질문들을 많이 남겨주세요. 여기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W자 패턴으로 이렇게 double bottom 쌍바닥 만들어주고 상승하는 거랑, 결국에는 0.5 되돌림 지켜주고 이렇게 계단식 우상향 차트가 나오는 거, 이거 이렇게 두 개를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결국엔 상승이다라는 거예요. 왜? RSI라는 지표가 하프라인을 뚫어서 위에 매수 범위에 들어왔어요. 이러면 매수의 힘이 더 강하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올라타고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요. 물론 쌍바닥에 대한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가능성, 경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자, 기술적인 분석에서는 우리가 일단 계획은 세워놨어요. 어떻게 매매를 할 건지. W자 파동 혹은 여기서 0.5 되돌림을 지켜주고 간다. 그러면 단기 타점 잡아드리겠다. 계획을 세워놨잖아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아스테라시스가 지금 어떤 재료, 이슈, 전망을 가지고 있는지 방향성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 아스테라시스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왔어요. 드디어 미국 시장 진출 준비가 끝났는데요. 혁신 미용 의료기기 전문기업 아스테라시스는 지난 14일 미국 FDA로부터 미용 의료기기 쿨페이즈에 대해서 FDA 510K 등급으로 승인을 받았습니다. 모노폴라 RF 미용기기 쿨페이즈는 지난해 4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의료기기 제품 품목 허가를 받고 국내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후 지난해 9월 브라질, 올해에는 대만, 인도네시아, 태국 등에서 인허가 취득을 완료했죠. 특히나 쿨페이즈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규제기관 FDA로부터 승인을 통해서 제품의 안정성, 유효성을 입증을 받았고요. 독자적 냉각 기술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서 시술 만족도를 높이고 있는 제품입니다. 향후 미국 시장을 선도할 역량을 갖추고 있다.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아스테라시스의 쿨페이즈가 뭔데 얘가 미국까지 진출을 하는 거야? 이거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쿨페이즈란 기존 모노폴라 RF 장비와 달리 표피 쿨링을 냉매하지 않고 펠티어 소재를 활용해서 시술 시간을 크게 단축시킨 획기적인 장비입니다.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직접 피부 표면을 냉각하는 기술 DDC를 적용한 제품인데요. 여기에 리프테라까지 대박이 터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의 전망이 너무나 기대가 되는 겁니다. 실제로 영업이익과 매출액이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2024년 매출액 288억 원, 영업이익이 67억 원, 큰 폭의 성장을 해냈고요. 이게 또 중요한 게 대부분이 해외 실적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시장 진출은 주가 실적이 너무나 높아질 거다. 계속해서 기대감이 높아지고 투심이 높아진다라는 것 자체가 매수 심리도 오르면서 상승이 나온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리고 올해 상반기 최대 실적까지 기록을 했죠. 결국에 이런 기대 심리들이 모여서 주가에 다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올해 상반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170억 원, 영업이익이 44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50%, 198% 성장을 했습니다. 창사 이래 역대 상반기 최대 실적이죠. 투심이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번 실적 성장의 이유로는 모노폴라 RF 장비 쿨페이즈의 글로벌 판매량 증가했고요. 강력한 쿨링 기능이 접목된 신개념 HIFU 장비 쿨소닉의 신규 런칭 투심이 증가했죠. 시술 증가에 따른 소모품 매출 증가하죠. 해외 주요 지역에서의 수요 증가에 기반한 수출 성장, 앞으로의 전망까지 너무나 훌륭합니다. 우리는 항상 이렇게 장기 투자의 종목들을 골라내야 되고 정말 5년 뒤, 10년 뒤에 부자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아스테라시스 차트 분석할 때도 일단 여러분들 손절할 필요는 없다. 주가의 전망이 너무나 좋지만 어쨌든 우리가 분석을 한다면 최대한 손익비 좋게 효율적으로 타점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 기준이 double bottom W자 파동을 만들고 상승이 나오거나 아까 0.5 되돌림 봤잖아요. 거기 밟아주고 가거나, 왜냐면 일목구름도 살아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빠진다라는 게 어려워요. 여기 0.5 되돌림의 스팬 자리도 엮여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단기 타점부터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아스테라시스 끝까지 함께 하겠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현재 미국의 금리 인하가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국내 금리 인하까지 증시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전망인데요. 현재 경제 지표들도 불안정하게 나오면서 12월 금리 인하에 대한 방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역시 12월 금리 인하 무조건 해야 된다 연준을 압박하고 있는데요. 공개 저격까지 남겼죠. 이게 지금 당장 금리 인하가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장의 방향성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결국에 12월 금리 인하를 기점으로 방향성이 나오게 될 테니 그때 우리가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중요한 이슈들과 방향성은 여러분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현재 JP모건은 코스피 지수가 1년 안에 6000p까지도 상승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코스피가 정말로 5000p, 6000p까지 상승하게 된다면 대장주가 분명히 탄생을 하게 됩니다. 상승을 주도하는, 이끌어내는 종목들이 나온다라는 뜻이죠. 현재 정부에서 주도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 미래 먹거리까지 종합적으로 본다면 바이오, 로봇, 인공지능, 방산 등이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텐배거를 뛰어넘어서 역대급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강세 종목들 대장주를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에 제가 정말 크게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국내외 증권사, 외국계 투자은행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에 들어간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전 세계에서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기관이 누구죠? 바로 외국계 투자은행, 자산운용사들인데요. 블랙록, 피델리티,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수급 현황을 분석해 왔고요. 국내 증권사들 삼성, 키움, 미래에셋, 한투, NH 국내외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 외국인 기관 매집주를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 문자로 매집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대덕전자를 보내드렸는데요. AI 반도체 패키지 기판 수혜 종목 급등이 예상된다. 상승에 대한 정보, 호재를 말씀드리면서 추천가 대비 25%의 수익을 연결시켜 드렸습니다. 테슬라와 삼성전자의 호재로 인하여 장기적으로 지켜봐도 되는 종목이죠. 저점 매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7월 15일 화요일에 타점을 잡았고요. 보시면은 정확하게 돌파하기 직전에 잡아드렸어요. 매수하고 나서 수급 당연히 붙었죠. 호재 나오면서 역시나 추가 상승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 공략할 줄 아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엔캠 매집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2차 전지 테마주를 잡아드렸습니다. 기술적인 분석과 함께 중국 전기차 수출 증가, 외인 기갑 수급 분석까지 잡아드리면서 단기 급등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었어요. 분석한 그대로 3거래일 만에 수익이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일목구름 돌파하기 직전이었고요. 제가 타점을 잡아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어요? 수급 몰리면서 바로 상승 나왔습니다. 지금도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매매하는 거는 어려워요. 이렇게 돌파가 나올 때 매수가 들어가도 수익이 충분히 나오니까 이렇게 매매하는 방법만 배워가셔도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 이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은 분석 매매법과 주식 전문가들의 영상을 보실 텐데 결국에 가장 중요한 건 수익입니다. 이수근 본부장은 직접 분석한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고 달랑 종목 하나 던져주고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매매를 함께하고 있어요. 이수근 타점방 100% 무료로 운영하라고 있고요. 오늘 준비한 세력 매집 종목 강력하게 일주일 100%, 장기적인 전망에서 500% 대폭등이 터질 수 있는 대박 매집주를 준비해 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바닥권에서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다양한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증권뿐만이 아니라 한투, 키움, 미래에셋, 메이저 투신사들이 적극적으로 쓸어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거래량이 없는 바닥권 매집이 나오고 있다는 건 역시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또 다른 증거죠. 뜬 소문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엄청난 재료와 호재를 가지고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이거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가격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받아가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매집 종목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일주일 100% 수익이 예상되고 3개월 보유한다면 500%가 넘는 역대급 수익도 분석이 되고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서 단 1분이라도 더 빨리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정말 큰 수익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 매집 종목 확인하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